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어려운 주식 이야기를 알기 쉽게 설명드리면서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드리고자 찾아온 이 수익률 천재 차대표입니다. 이 오늘 가지고 온 종목은요, 이 두산그룹의 이 두산밥캣입니다. 이 건설 농업용 소형 장비를 제작하는 회사인데요. 이 해당 분야에서 이 점유율 삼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이 세계 일 등 기업입니다. 이 기사에도 보시다시피 이 두산밥캣이 이 하비파머 덕분에 일조 클럽에 가입을 했다라고 나오는데요. 이 두산그룹의 핵심 캐시카우로 성장한 이 두산밥캣이 창사 이래 최초로 영업이익을 일조 원 넘어서서 이 내실 다지기에 들어간다라고 나오죠. 이 자율주행, 전동화, 인공지능 제품을 통해서 이 견고한 성장세를 이어갈 거다라고 하는데, 이 내실 다지기가 정확하게 어떤 뜻이냐라고 하면, 이 두산이 최근 이 수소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요, 이 수소 전담 그룹을 신설을 하고 있고 이 친환경 기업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. 거기에 이 두산밥캣이 이 캐시카우 역할을 해주고 있다라고 하면서 내실을 튼튼히 하겠다 이거죠. 지금 현재 테마가 이 이차전지 테마가 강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뭐 에너지, 그리고 로봇, 그리고 배터리, 그리고 우주, 우주항공 이렇게 섹터가 나뉘어져 있죠. 이 안으로 또 안으로 들어가다 보시면은 이 테마와 가장 잘 어울리는 게 또 한번 친환경 테마입니다. 이 친환경 테마는요, 이제 어디든 연관되어 있고요. 저희가 살아가면서 이 지속적으로 개선을 해나가고 있고 앞으로 같이 가야 되는 이 동반자 같은 역할인 거죠. 거기다가 이제 봄이나 여름이면은 일본의 이 원전 이슈가 다시 한번 부각이 될 건데요. 이 거기에도 당연히 들어가는 테마고요. 이 두산도 이제 같이 가고 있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친환경이랑. 이 차트 한번 보시게 되면은요, 이 주가는 최고점 오만 구천사백 원 찍고요. 뭐 블록딜 이슈도 있고 하다시피 해서 내려오는 모습이고요. 이 작년 말부터요, 다시 한번 우상향 추세로 바뀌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. 이 조금 확대해서 보시면은요, 이 밑에 거래량 보이시죠? 이게 조금 이상합니다. 이 최저점 찍은 시점부터 이동평균선이 이 데드크로스가 일어난 이 시점부터 하방을 맞았었는데요. 이 현재 이동평균선이 점차 회복은 되고 있죠. 근데 이 하방 맞은 자리에 이 거래량이 폭등을 했고요. 이 물량 누가 소화했나 확인을 한번 해봤더니 이 당시 이 기관이랑 은행에서 전부 물량 소화를 했습니다. 이 십일월 이십일 년 십일월 달이죠. 이 당시 지금 기관들이 계속적으로 이 두산밥캣 물량 소화해주고 있는 모습이죠. 은행이랑 같이. 그러면서 이 지지선을 계속 지켜주는 모습 보여줬고요. 다시 이 이월 말부터 확인을 해보면 이 외국인들 심상치가 않습니다. 아직 이렇다 할 상승을 보이고 있지 않은 이 두산밥캣에요. 이 에스브이비, 이 실리콘밸리 뱅크 파산이 나서 이 선연물을 이조 원이나 팔고 이차 전지에서 다 도망갔다던 이 외국인들이요. 이 두산밥캣에 지금 현재 무서울 정도로 던지는 물량 족족 다 매수하고 있습니다. 보시면 확인되시죠? 이 기사는 예전에 난 거지만 이 외국인들의 기관들의 매수는 오래전부터 시작이 되어 왔던 거고요. 이 투자은행 업계에 따르면은 이 무디스는요, 지난 십 일 이 두산밥캣의 신용등급 전망을요, 이 안정적에서요, 이 긍정적으로 올렸습니다. 이 신용등급이 상향 조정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뜻이죠. 단연코 이 실적 부분이 이 신용을 높였겠죠. 이 매출과 영업이익, 당기순이익 다 보시면은요, 엄청나게 실적이 좋아진 거 확인이 되고요. 영업이익은 일조 원을 넘겼습니다. 이 매출과 영업이익이 이 인플레이션을 감안을 해도 많이 상승을 한 건데요. 이 두산그룹을 유동성 위기에 빠뜨렸던 십 년 전이랑 달라진 모습이죠. 당시 두산은 이 오조 원에 이 두산밥캣을 인수를 했지만요. 이듬해인 이천팔 년도 이 글로벌 금융위기 탓에 휘청거리게 됐다가 이 승자의 저주로 불렸던 이 두산밥캣은요, 부활에 완벽히 성공한 모습입니다. 이 오버행이 해소되자 이 목표 주가 상향하고 있는 모습이고요. 이 유동성 위기로 줄줄이 보유회사를 매각했던 이 두산그룹이 이 두산밥캣은 직결을 냈었죠. 다시 한번 기사 보시게 되면은요, 현재, 현재 이 피비알이 일곱 배로요, 동종업계 평균인 이 열아홉 배에서 한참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. 세계 일 등 기업입니다. 세계 일 등 기업. 업계에서는 이 주가를 짓누르던 이 오버행 이슈가 사라진 만큼 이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는데요. 이 주주님들 항상 이 주식을 보실 때요, 이 회사의 흐름을 보시고 가시는 것도 좋지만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을 드려요. 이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인지 항상 확인을 하시고 이게 진짜 저평가인지 아니시면은 진짜 회사가 망해가고 있는 건지 그래서 떨어지는 건지 확인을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 두산밥캣 현재 영업 일, 영업이익 일조 원 달성을 하고요. 세계에서도 일 등을 하고 있는 회사인데 이건 무조건 저평가되어 있는 거죠. 이 외국인 기관들이 이걸 모르겠습니까? 거기다가 이 러시아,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면 이 재건 사업도 추진을 할 거고요. 이번 튀르키예 지진 재건 사업도 있을 거고요. 이 앞으로 두산밥캣은 더욱더 멀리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을 겁니다. 하지만 우리 주주님들 이게 어디서 사서 어디까지 목표가를 봐야 되는지 그게 궁금하신 거고요. 나는 잘 모르겠으니 이 차 대표한테 이 원단위까지 좀 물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거고 개인적으로 연락 오시고 하시니 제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내가 이 두산밥캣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, 그리고 일 차 목표, 이 차 목표가가 어딘지 손절가와 이 비중, 비중 관리, 그 다음에 이 패턴에 의한 각각의 대응 전략, 이게 패턴이 A 패턴, B 패턴, C 패턴 이렇게 나눠지죠. 거기에 대한 이 각각의 대응 전략, 이 전체적으로 이 두산밥캣이라는 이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 자료집 제가 만들어 놨고요. 모든 이런 자료들 제가 전부 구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다 넣어 놨습니다. 일 차 목표가, 이 차 목표가와 이 손절가와 비중, 그리고 이 비중 관리만 보셔도 대응하시는데 충분히 문제 없으시겠지만요. 이 그보다 훨씬 더 디테일하고 이 상황에 맞는 대응 자료까지 따로 준비를 해놨으니까요. 리포트 자료 신청 방법 먼저 안내해드리면은 이 상단에 보이시면 제 전화번호, 개인 전화번호 보이시죠? 공일공 사오육육 오구일오 번, 공일공 사오육육 오구일오 번으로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시면요. 순차적으로 이 리포트 자료 넣어드리고요. 전부 다 무료로 넣어드리고 있으니까요. 리포트 자료 필요하신 분 받아가셔서 모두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. 저는 매번 말씀드리지만 전 채널 성장이 목표고 이 같이 수익 보셔서 같이 웃는 주식, 더 이상 물리지 않는 매매 하기 위해서 한다라고 매번 말씀드리지 않습니까? 지금 이 주도주가 뭔지, 이 모멘텀이 뭔지 파악을 하셔가지고요. 이 투자를 하셔야 되시는 겁니다. 혼자 모든 걸 생각하시고 결정하신다는 것도 물론 좋으시지만 이 전문가랑 상담하시고 의견 듣는다라고 해서 여러분이 손해보실 거는 전혀 없으시다 이거예요. 제가 여러분들 뭐 계좌 마이너스 나게 해서 이득 될 게 뭐가 있겠습니까? 전 채널 성장을 해야 되는 거고, 그러기 위해서는 이 수익률로 보여드려야 차대표라는 사람 인정을 해주실 거 아닙니까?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, 제가 이천이십삼 년 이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이 첫 번째 이벤트까지 준비를 했는데요. 제가 무료 카톡방도 운영을 하고는 있지만요. 이 무료 소통방 통해서 종목을 공유해드리는 부분에 있어서 이 직장인분들이나 사업자분들이요, 이 계속 주식시장을 체크를 하실 수 없기 때문에 매매가 쉽지 않다라는 의견이 있었고요. 또한 이 각종 리딩방이나 자문사들이 홈쇼핑에 광고까지 해가면서 이 매매 프로그램을 수백만 원에 판다라는 사실을 알게 돼서 이 같은 피해 사전에 막기 위해서 제가 삼 년에 걸쳐서 저랑 저희 연구진들이 인공지능 개발팀과 협업 통해 가지고 이 제작한 자동 매매 어플리케이션을 이 유료화 전에 백 분에게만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 해당 어플 같은 경우는 거의 개장 삼십 분 전에 적중률 무려 구십팔 퍼센트에 달하는 이 당일 상한가 예상되는 종목들을 포착해서 이처럼 알림 통해 가지고 이 종목명, 매수, 매도가를 정확하게 확인하실 수 있는 것뿐만 아니고요. 이 국내 증권사들과 계좌 연동을 통해 가지고요. 이 자동 매매 버튼 단 한 번 클릭으로 이 세력들의 매수세를 포착해서 장중에 이 반복 매매를 통해서 수익까지 실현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. 예를 들어서 이처럼 기존 증권사의 계좌에 있던 그 예치금 중에 일정 금액을 설정을 하시면은요, 자동으로 매수 매도를 진행해서 이처럼 당일 수익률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.
이처럼 이 차 대표가 해당 어플리케이션으로 딱 이벤트로 이 백 분에게만 제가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고요. 이후에는 아쉽게도 앱스토어에 유료 어플로 등록될 예정이니까요. 이 어플 받아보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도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죠. 공일공 사오육육 오구일오 번, 공일공 사오육육 오구일오 번으로 늦은 밤, 뭐 새벽 혹은 주말도 상관없이 숫자 일이라고 딱 한 글자만 기재를 해서요. 문자로 보내주시면 마찬가지로 그 어떤 대가 없이 제가 무료로 스마트폰에 해당 어플리케이션 설치할 수 있는 링크 곧바로 문자 통해서 답장해 드릴 거고요. 유료화 전에 빠르게 문자 주셔서 이처럼 간편하게 자동 매매 하셔가지고 편안한 수익으로 여러분들 시장 꼭 한번 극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저 차 대표가 누굽니까? 이 코스닥 내려가기 시작했다는 작년 십이월부터요. 그 와중에 종목 찾아내서 이런 식으로 수익 안겨드렸습니다. 이 에코프로비엠도 제가 이월 구일 날에요. 제가 다시 한번 카톡으로 공지를 해드렸고요. 제가 처음에 이 코난 테크놀로지 설명드릴 때만 해도요. 코난 테크놀로지? 하시면서 다들 의아해 하셨어요. 귀담아 듣지 않으시고. 지금 어떻게 됐어요? 저 따라오신 분들 다들 큰 수익 보셨습니다. 이 문의하고 같이 토론하면서 얘기 나누고 평생 가신다 이런 말씀도 있으시고요. 다들 이게 정보만 있다고 돈 버시고 부자 되는 건 아니세요. 이 정확한 매집 가격, 매도 타이밍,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이 어느 부분에서 재료가 터지고 이 어느 부분에서 어느 정도까지 상승을 탈 것이냐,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요. 이 모르시는 부분이 있으면 같이 상의하시면서 토론하고 얘기 나누시면서 의견 들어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주식 혼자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혼자서 모든 걸 판단하려고 하시면은 가장 좋은 타이밍에 사시지도 팔지도 못하세요. 한 가지 예를 들면 최근에 올린 영상이죠. 이 유일로보틱스 제가 저점 매수 들어가시라고 곧 호재 뜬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그리고 나서 몇 시간 뒤에 바로 현대차 로봇기업 인수설 호재 뜨면서 바로 주가 상승했었죠. 그리고 저도 같이 실투를 했는데요. 저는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종목은 저도 같이 실투를 합니다. 제가 투자도 하지 않을 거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면 무슨 의미입니까? 단돈 오 퍼센트 십 퍼센트라도 수익을 보기 위해서 제가 대응 바로바로 해드리기 위해서 같이 사서 같이 투자하는 거고요. 제가 뭐 여러분들 주식 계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마이너스 나게 해서 이득될 게 전혀 없습니다. 제가 뭐 두산밥캣 직원도 아니고 제가 두산밥캣 좋은 종목이라는 말 괜히 하겠습니까? 전 그럴 이유가 전혀 없어요. 그리고 제가 이 십 퍼센트 수익 보려고 들어간 거 아니지 않습니까? 저에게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은 제가 이 목표가 다 드렸지만 분명 이처럼 이 근거와 이유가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이처럼 한 발 빠르게 정보 드리고 있고 이슈가 터지기 전에 이 저점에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. 이 종목을 정할 때는 이 재료로 접근을 하시고 이 매매를 하실 때는 이 주포로 매매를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이 두산밥캣 분명 제가 정한 목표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. 언제 들어가셔야 되는지 혼자 고민들 하지 마시고 모르시면 물어보시고 배우시면 되시는 거예요.
저는 그래 아무리 호재가 있는 종목이어도 이 투자는 타이밍입니다. 여러분들 이런 게 흔치 않으시기 때문에요. 꼭 놓치지 마시고 저 차대표 이용하셔서 이 챙겨가실 수 있는 수익 꼭 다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고요. 이 잭팟 터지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